오늘 재밌는 데 왔습니다. 이 공연은 아마 아날로그 공연으로 아마. 근데 그런 것들이 보고 싶어요. 야, 난 이건 디지털 시대 아니에요. 공연 그것 보러 왔는데 이건 잘못 온 것 같아. 난 옛날 건달을 좋아했어. 어? 건달을 좋아했다고. 조직 건달들 많이 알아. 그 친구들이 피부에 뭐 <laughs> 맞아.
안녕하세요.
일단 좀 앉을까? 안녕하세요. 제 이름 아시죠? <laughs> 오늘 아주 재밌는 데 왔습니다. 아, 지금도 약간 망가지긴 했어도 더 망가지기 전에 보고 잡은 거 보고 또 먹고 잡은 거 먹고 그래 오늘 또 나왔습니다. 어, 이 공연이 제가 본 지 몇십 년 되는데 뭐 지금 에이아이 시대지만 옛날 아날로그 시대, 디지털 시대, 지금 디지털 시대에서 에이아이 놀지만 이 공연은 아마 아날로그 공연으로 아마. 근데 그런 것들이 보고 싶어요. 이 사람들 많이 변했는지 모르겠어요. 그 사람이 소주를 좋아하면은 그 뼈다구가 약해진다고 그래요. 근데 왜 그렇게 <laughs> 그 소주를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의뢰 먹, 먹어야 된다. 그러고 한, 근 오륙십 년 동안은 하루도 거의 안 빠지고 옛날 꽃보다 할배 때부터 그때부터 아프기 시작했어요. 그때 내가 멍청해가지고 좀 촬영용을 좀 가벼운 가방을 가져야 되는데 두 개 정도 해야 되는데 그냥 하나에다가 그냥 가득 집어넣어가지고 거의 들 수도 없었어. 나는 스태프들이 좀 들어줄 줄 알았어. 지하철에서 내려서 저 걸어 올라가도 하늘이 보이는데 계단이 까마득해. 어, 저걸 어떻게 올라가지? 근데 나 피디 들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컨셉이니까.
하, 어떻게 딱 그걸 들어 올라왔는데 도저히 무거워서 안 되겠어. 서진아, 네가 좀 들고 올래? 그러니까 나 피디가 안 된대. 내가 들어야 된대. 그럼 내가 무거워서 못 올라가야 돼. 아니, 그럼 버려보고 가자고. 발로 차버리지 버리자고. 그렇게 이제 올라가는데 올라가다 쉬다 올라가다 그때부터 허리가 아프기 시작해. 그게 뭐 그 걸어도 많이 걸어서가 아니고 소주 많이 먹어서 뼈다구가 약, 약해졌나 봐요.
그래서, 그래서 그때 꽃할배 갔다 온 거 후회하세요?
<laughs> 아니, 후회한 게 아니고 좋은 추억을 했고, 그, 나, 나 피디한테 굉장히 미안하지. 내가 많이 돌아다니질 못해 놓으니까. 꼬꼬할배. 예, 안녕하세요. 배우고소.
아, 저번에 저기 뭐야 그 이용 가수 있잖아요.
누구?
이용.
이영이요.
예. 형님 잘하신다고 하시대요.
어, 영이, 어, 어.
어, 그래갖고
여기 본지 오래됐네.
예, 저랑 용 형님이랑 같이 있을 때 형님 통화 한번 시켜줘갖고 내가 인사 한번 드렸어요.
아, 그랬던가. <laughs> 그래서 좀 많이 보는 얼굴이고 잘생겼다 그래서. 자, 가보자. 또 봐요.
예, 예, 예.
응.
아유.
영이 안부 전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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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한번 보고 싶다고. 예.
저 선배님 사진 한 장만 부탁해요.
아, 사진 한 장 찍어야지, 사진.
예, 어, 찍자고.
사진 한 번 좀 부탁해요.
어, 사진 찍고.
그래도 뭐, 그거 또? 아직 안 찍었어?
네, 안 찍었어요.
응. 뭐 사러 왔어? 구경 왔어?
구경 왔어요.
구경.
네. 오늘 장날이라.
여, 야, 양평 사시고?
아니요, 서울 저기 부천에서 왔어요.
오, 또 바람 났어? 뭔데 가지고 오긴.
바람나.
<laughs> 예. <laughs>
여기서 사셔요?
아니요, 나도 바람 났어. 시장은 어디 쪽에 있는 거야, 이제?
여기서부터 다 시장이더라고요.
그러니까. 실내로 들어가는 시장은 어디 있나? 그런데 가야.
여기가 실내 시장인 것 같아요. 요, 여기가. 근데, 예.
여기 지붕 있는 데가 지금.
음, 야, 난, 이건 디지털 시대 아니야. 공연이지. 디지털 공연.
네.
아날로그 공연을 보러 왔는데, 깽가리 치고, 뭐, 장구 치고 오고. 품바 공연 그거 보러 왔는데, 이건 정식 음악인가 보네? 잘못 온 것 같아. 가서 이제 반찬 가게나 하다, 반찬이나 사고 가자고.
강아지. 강아지 잘 있어요?
<laughs> 어디 아파요?
아니요, 얘 이렇게 줄겨요. 이렇게. 좋아해, 이렇게.
예. 나도 이거 하나 샀어요. 우리 강아지 두 마리 데리고 다니려고. 아, 이건 크네요. 난 저, 적은데.
이렇게 목줄이나 이게 <clears throat> 가슴줄 오면은 얘들이 왔다 갔다 해 내가 피곤하잖아.
네.
그래서 애들 저 유모차 하나 샀어.
네. 아, 사셨어요?
이제 그래갖고 그래가지고 같이 산책을 아직 한 번도 안 했어.
어.
아이고, 선생님 나오셨어요?
예. <laughs>
아, 선생님 건강 괜찮으세요?
예, 많이 좋아졌습니다.
저 선생님 사진 하나 한번 찍어도 돼요, 선생님?
예, 합시다.
네, 저 한 번만 찍어주실래요? 죄송하지만.
아, 잘 익은 사람들 뭐.
저, 아, 선생님 저 팬이에요, 선생님. 저 어렸을 때부터.
와, 또 뭔 개 키가 그리고.
예, 선생님 저 팬이에요, 선생님 진짜.
허리 좀 펴야 되겠다.
예. 음. 선생님 항상 건강하시고 응원하고 있습니다, 선생님.
예, 장사네, 장사.
예, 선생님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
와.
예.
예, 예.
선생님은 사진 부탁하는 거 거절 안 하시네요? 다 찍어주시네요?
별로 시간도 없, 저 시간도 많은데 뭐 찍고 가지.
안녕하세요.
예, 예.
한번 해요. 어머, 백일섭 선생님.
네.
팬입니다.
<laughs>
잠깐 앉으셔도 될까요?
예.
네, 괜찮습니다.
어,
저희는 옛날 시장이 어떤지 어려가지고 잘 모르잖아요.
그래요.
옛날 시장은 지금이랑 좀 많이 달랐어요. 어땠어요?
지금은 디지털 시대로 되어 있고 이렇게 크지 않았어? 그냥 저 시장에 그 건물로 된 시장 있잖아. 그 입구에 잠깐 이렇게 있고 이제 그 시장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뭐 건어물도 팔고 막
더우신데 물 한 잔.
뭐이고?
냉, 냉수예요, 물 한.
어, 고마. 어, 역시. 음.
시원한 꿀물 한 잔 드리겠습니다.
뭐요 이건?
꿀물입니다.
와, 나 좋은 것도 얻어 먹는다.
이렇게 그냥 걸어만 가셔도 뭐 많이 주실 것 같은데?
<laughs> 왕년에 한가닥 했을 것 같아. 인상이. 그. <laughs> 난 옛날 건달을 좋아했어.
어?
건달을 좋아했다고.
선생님이요?
어.
왜요?
몰라. 건달을 좋아했어. 그래서 난 그 괜찮은 조직 건달들 많이 알아. 그 친구들이 피부에 뭐 <laughs> 맞아. 그 지, 지금 그 진정한 건달은 멋있다고. 남 해치지 않고 인간관계도 멋있고. 이제 그 못된 똘마이들이 못된 애들이 많지. 진짜 대장들은 멋쟁이들이 많았어.
네, 남자다운 사람들을 좋아했다는 거죠?
그렇지, 그렇지. 좀. 예. 꼬꼬할배.
쭉 가보자고.
선생님, 이런 시장은 언제 가보시고 또 와보시는 거예요?
몇십 년 만이요.
몇십 년 만에 오신 거예요?
어, 이런 시장. <laughs> 예.
반갑습니다.
와, 선생님 이거
어? 뭐 이거?
선, 선지
선짓국.
손짓국.
어, 이 집이 맛집이 모양이다.
순대 파는 집인가 봐요, 순대.
아, 순대.
여기 시장 오시면 드시고 싶었던 거 없으세요?
아직은 내가 생각한 게 없어.
오.
예.
건강하세요.
예. 다들 표정이 좋다. 시장에 오면은. 그래서 좋은 거야.
아.
얼굴 인상 쓰는 사람들이 별로 없잖아.
어휴, 수고 많으십니다. 안녕하십니까.
예. 근데 일부러 찾아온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.
건강하시죠?
그만큼 에너지를 얻어가실 수도 있겠네.
그렇지. <laughs> 예.
찍어도 나 찍을 거야. <laughs> 네.
돌리시오.
어떻게 돌려야 돼?
이, 화면을 이렇게 돼.
<laughs> 예.
그것도 놀이요. 됐어. 안 짜고.
선생님, 근데 여기 양평은 자주 와보셨어요?
오랜만에 와. 몇십 년 만에.
아, 몇십 년 만에 오세요?
이거 여기도 몇십 년 만에 오고. 뭐 촬영 오고 뭐 그러고 왔어.
아.
그러고 댕기지 뭐 내가 일부러 댕길 일이 어딨어.
아.
난 그 여행을 별로, 애들 어렸을 때 한 몇 번 가보고 여행을 <laughs> 댕겨본 적이 없어.
여행도 낚시 다니셨던 거 아니에요?
낚시만 댕겼지 맨날. 어?
신혼여행도 낚시 갔잖아.
어?
신혼여행도 낚시 가러 갔.
낚시 갔어. <laughs> 낚시 갔어.
신혼여행을 낚시를 가셨다고요?
어.
어디로요?
저기 어, 천안 어디 그 저수지인데
그때 신혼여행으로 낚시 가자니까 뭐라고 안 하셨어요?
싫지만 어떻게 내 남편이 가자고 그러니까 내가 워낙 좋아하니까.
와. 지금은 낚시 안 좋아하세요?
왜 낚시 좋아하는데 바다 낚시를 주로 댕겼는데 조금 그 걷는 것도 시원찮고 이래가지고 위험할까 싶어서 요맘때면 옛날 저 녹동이라는 데 있어.
녹동?
고흥 옆에 녹동.
아, 녹동.
거기 가면 헌축일 요, 요 무렵에 이 감성돔이 많이 잡혀.
어.
그래가지고 밤내 내려가. 그래가지고 새벽에 이제 혼자 가. 그러면 여관에 뭐 서울서 낚시 온 사람이 바글바글해. 꼬꼬할배. 먹는 데는 어디 가서?
선생님, 호떡은 안 좋아하세요?
어?
호떡.
응?
호떡 안 좋아하세요?
아, 좋아하지. 이거 어디 있어?
여기 호떡이 유명하대요.
어디, 호떡을 못 봤어.
씨앗 호떡. 여기, 여기도 있던데?
그 호떡 먹으러 가자. 오케이. 호떡으로 때우자.
여기 바로 앞에 있더라고요.
난 집에 호떡 많어. 믹서해서 호떡 해 먹어.
아, 집에서도 호떡을 해 드세요?
어, 그, 저, 저 인터넷 사가지고
네.
어.
반죽해가지고 어, 잘 됐어.
어.
호떡 하나씩 먹을까 우리?
호떡, 호떡. 호떡. 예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.
호떡 여기.
예. 아, 몇 개 다 주세요.
자, 드시고 안녕히 가십시오.
저, 네 개 더 주세요. 예, 예.
예.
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.
뜨거울 텐데.
돈, 돈 냈어? 여기 있어. 잔돈이 없어, 안 떴네. 야.
건강하세요?
예.
예.
금방 만든 거니까 가져가면서 잡수셔.
어?
찹쌀이야 이것도.
예. 아, 왜?
몸이.
남는 게 뭘 남는다고?
좋아서.
<laughs>
너무 좋아서.
또 결국 또 공짜로 얻네. 예.
건강하세요.
갈게요. 잘 먹을게요. 예. 인증사진 찍고 가자. 짜잔, 왔다 갑니다. <laughs>
여기 뭐 구경하러 오셨어?
아니, 그냥 시장 구경으로 왔더니 옛날 같지가 않아.
응. 왜?
너무 발랑 까져가지고.
여기, 여기 뻥튀기 아저씨가 이십 년 된 아저씨야. 여기 저 노랑 공연 오늘 안 왔어.
근데 공연도 없어. 어.
얘, 얘가 허리 디스크 수술을 해가지고, 응.
사실 그것 보러 왔는데.
그래가지고 안 왔어.
해필이 보고 잡아서 왔는데 그것도 못 보고.
예.
옛날 그 시장 안에 요렇게 그 옛날 집 같은 데는 없어, 이제 전부.
예, 예. 왜? 저쪽 골목에 있지, 그거는.
없어, 뭐 보니까 없더라고.
아니, 저기 뭐야, 버섯 골목집 가보셨어?
어, 가봤어. 근데 없, 별거 없어.
옛날에는 뭐 육이오 때 얘기하시는 거야?
아니, 시장, 시장 안으로 요렇게 들어가서 왜
그게 거긴데?
없더라고.
그럼 저기 기절 호떡 잡으셨어? 보셨어?
예?
양평.
예?
기절 호떡 삼천 원짜리.
천오백 원짜리?
아니야, 삼천 원짜리.
어, 그, 거기 먹고 와서 하나.
잡수셨어?
천오백 원이냐. 야.
나는 여기 십 년 차 이거 주차 관리해요.
그러니까 공무원이요, 준공무원.
그러니까 우리는 계약직이에요. 근데 칠십이 살까지 다녀요.
아.
나 칠십이에요. 오빠하고 한번 출까? 딴딴따다다다단딴딴.
<laughs>
<laughs> 이거 나오는 거예요, 정말로?
야, 나 그 나이는 안 돼 보여요.
아유, 오빠도 그래.
육십, 육십 대로 보여.
응?
육십으로 보인다고.
육십이나 칠십이나 뭐 도찐 개찐이지.
여보시오, 십 년이 어딘디.
이 날래 팍 나, 낮춰야지.
<laughs> 오랜만에 사람한테 치였더니 힘드네.
어, 그러셔?
나 또 요즘에 뭐 그렇게 인기가 없는 줄 아시오?
사람들이 알아봤어요?
오늘 그냥 보고 잡은 것도 못 보고, 먹고 잡은 것도 못 보고,
아, 그 골목에 뭐가 있었는데?
아, 시끄러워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대로 떠납니다.
여기는 유명한 집이 저 용문 칼.
아, 내 말은데 좀 가만히 있어 지금. <laughs> 어떻습니까? 이렇게 하루 보내는 거죠 뭐. 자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주에 또 봬요.
꼬꼬꼬 꼬꼬할배 세상 다 상도 같은 그 입담 허허 나 어이없네. 근데 또 듣고 싶지. 아따 참말로 그러면 안돼. 거시기 그거 참 요상하네.